오늘 저희 JDB 연기자들과 우리 매니저, 우리 식구들이 와서 우리 은빛마을 아이들이 이제 터전을 이사를 했거든요. 1일 이삿짐 센터 직원이 돼서 이삿짐 날르고 정리하는 거 도와주고 왔습니다.
은빛마을에서 오늘 아주 보람찬 일을 했어요.
네, 오늘 또 아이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좀 머물 수 있게 저희가 좀 정리도 도와주고 이사에 좀 도움을 좀 줬죠?
맞아요.
잘 줬죠?
원래는 이 전에 집에서는 같이 있었대요.
네.
그래가지고 좀 이제 분리를 하는 시설을 좀 이렇게 좋은 시설로 갖춰줬고.
보니까 너무 잘 돼 있어갖고 앞으로 애들이 정말 건강한 환경에서 건강하게 좀 깨끗하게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마음이 벅찹니다, 지금.
우리 은빛마을 친구들 그때 막둥이였던 친구가 벌써 많이 컸더라고요.
음. 어. 맞아, 맞아.
그렇게 쑥쑥 자라는 것처럼 이 새 집에서도 더 무럭무럭 건강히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우리 친구들이 이 새로운 곳에서 또 새로운 마음으로 하고 싶은 일 많이 하면서 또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왠지 기운이 좋아요.
맞아.
항상 웃는 일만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항상 응원해.
응원해!
건강하자.
화이팅! 화이팅!
정말 신축 건물에 우리 또 넓고 아이들이 정말 쾌적한 환경에서 지낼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 본인의 어떤 꿈을 이루는 그런 삶의 터전이자 보금자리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얘들아 잘 지내. 또 놀러 올게.